안녕하세요. 정치의 중심 팩트만 전하는 2025년 6월 28일 중립 정치 뉴스 요약입니다. 오늘 하루 정치권은 조용한 듯 하지만 깊이 들여다보면 중요한 사건들이 곳곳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히 윤석열 전 대통령의 특검 출석과 국회 본회의의 강행 처리, 외교 일정 연기까지 하루 동안 있었던 주요 정치 이슈를 깊이 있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 내란 혐의 특검 출석 정치권 최대 쟁점으로 오늘 가장 큰 이슈는 윤석열 전 대통령이 내란 혐의 관련 특검 조사에 출석했다는 소식입니다. 오전 서울고등검찰청의 모습을 드러낸 윤 전 대통령은 기자들과의 접촉을 피한 채 비공개 출석을 요청했고, 오후 늦게부터 본격적인 조사가 시작됐습니다. 이번 특검은 지난 5월 헌재의 탄핵 인용 이후 구성된 특별검사팀으로 윤 전 대통령에게 제기된 주요 혐의는 다음과 같습니다. 대통령 기록물에 해당하는 비화폰 통화 기록 삭제 시도, 2024년 말 국회에서 벌어진 의사 방해 행위 주도 혐의, 일부 외환자산을 은닉하거나 불법적으로 이전한 정황에 대한 외환관리법 위반 의혹 등입니다. 윤 전 대통령 측은 출석 전 모든 의혹은 사실무근이며 정치적 기획수사라는 입장을 밝힌 바 있고, 오늘 조사 역시 일부 진술 거부권을 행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정치권의 반응은 엇갈리고 있습니다. 야권에서는 전직 대통령의 책임 회피, 국기문란에 대한 단죄 시작이라며 수사를 옹호하고 있고, 반면 일부 보수 성향 의원들은 특검이 아닌 정치보복이며 명예회복이 우선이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번 조사 결과는 향후 정치 재편 구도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망됩니다. 국회 여당 단독으로 법사위 예결위 강행 처리, 여야 충돌 격화. 오늘 오후 열린 국회 본회의에서도 긴장감은 계속됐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주도하는 여당은 후반기 국회 상임위원장 중 법제사법위원장과 예산결산특별위원장 선출을 단독으로 강행했습니다. 표결이 시작되자 국민의힘과 정의당 의원들은 본회의장을 이탈하거나 협치 파괴, 민주주의 실종 등의 구호를 외치며 항의하였습니다. 이에 여당 측은 수차례 협상이 결렬된 만큼 더 이상의 국정 공백은 방치할 수 없다고 대응했습니다. 국회의원 구성 협상은 이미 수주째 진전이 없는 상태이며 이번 단독 처리로 인해 상임위 활동은 시작되겠지만 향후 법안 처리, 예산 심사 등에서 야당의 협조를 얻기 어려운 구조가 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한편 국회 사무처는 다음 주부터 일부 상임위를 중심으로 본격적인 국정감사 준비 작업에 들어갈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한중앙아 정상회의 2026년으로 공식 연기 외교 일정도 흔들려 올해 하반기 한국에서 개최될 예정이었던 한중앙아시아 정상회의가 내년으로 공식 연기됐다는 발표도 나왔습니다. 외교부는 중앙아시아 국가들과의 의전 조율 및 국내 정치 일정 고려로 일정을 조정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정치권 안팎에서는 현재 국회가 정상 가동되지 않고 내년 대선을 앞둔 상황에서 외교 현안에 집중하기 어렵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이 회의는 한국과 카자흐스탄, 우즈베키스탄, 키르기스스탄 등 5개국 정상들이 참여해 무역에너지 보안 협력을 논의하는 자리로 우리 정부의 중앙아시아 외교 전략의 핵심 이벤트로 꼽혔습니다. 일정 연기로 인한 실무 조정, 외교력 공백에 대한 우려가 나오는 가운데 대통령실은 내년 상반기 중 성공적 개최를 목표로 재조정할 것이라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대통령실 조용한 하루 전략적 침묵. 한편 오늘 대통령실과 장관급 부처는 별도의 공식 일정 없이 비교적 조용한 하루를 보냈습니다. 대통령은 공개 메시지 없이 청와대 관저에 머무른 것으로 알려졌고, 국방외교통일 분야도 각종 회의와 보고 외에 외부 활동은 없었습니다. 정치평론가들 사이에서는 이를 윤 전 대통령 특검 이슈에 여론 흐름을 관망하기 위한 전략적 침묵으로 해석하는 시각이 많습니다. 또 다른 분석에 따르면 내주 예정된 대통령의 민생 관련 메시지를 조율 중이라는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마무리 요약. 오늘 정치권은 한마디로 긴장과 정적이 교차한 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의 특검 출석은 다시 한번 정치의 중심을 흔들었고, 국회는 협치보다 강행 처리로 대립의 골이 더 깊어졌으며, 외교 일정은 내부 정치 불안으로 밀려났습니다. 대통령실은 말을 아꼈지만 정국은 오히려 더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2025년 6월 28일 오늘의 중립 정치 뉴스 요약이었습니다. 매일 아침 여러분의 정치 이해를 돕기 위해 팩트만 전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꼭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